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갈라디아 교회는 참 화목한 교회였습니다. 갈라디아 교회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감사가 있었던 교회입니다. 하지만 거짓 교사들이 슬그머니 교회 안에 들어와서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구원 얻을 수 있겠느냐? 율법을 지켜야 구원 얻을 수 있지라고 많은 사람들을 유혹하기 시작했습니다. 복음으로 인해서 기뻐했던 그들이 율법을 지켜야 구원 얻을 수 있다라는 말에 슬그머니 동참을 하면서 마치 율법을 지키는 것이 그들의 신앙의 중심이 되어버렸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의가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다른 사람은 지키지 못하는 그 율법을 내가 지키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자신의 의가 나타나고 스스로를 높이려는 사람들이 생기면 되면서 진정한 봉사와 진정한 섬김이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지역사회의 영향력을 발휘하라고 했지만 교회 안에서 전부 스스로 잘난 사람들이 생기게 되는 거예요. 저 사람이 지키지 못하는 것을 내가 지키고 있다. 저 사람은 어기고 있지만 나는 지키고 있으니 스스로 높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라고 생각하는 그러한 분위기 속에서 점점 봉사는 하지만 인정받으려는 봉사, 헌신은 하지만 인정받기 위한 헌신이 주어지게 되면서 지역사회와 구분된 교회가 되어야 하는데 점점 지역사회와 똑같은 모습으로 갈라디아 교회가 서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13절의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 말씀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13절입니다. 시작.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를 위하여 부르심을 입었으나 그러나 그 자유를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라. 아멘.
아멘. 사도 바울은 형제들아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형제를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의를 드러내고 있잖아요. 내가, 내가, 내가 최고라고 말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사도 바울이 편지를 기록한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형제 아닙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은 형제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그 형제는 자유를 위하여 부름받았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자녀로 부름받았기 때문에 구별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고 말을 하면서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마십시오. 여러분은 하나님께 부름받은 자녀인데 왜 타락한 본성과 육신의 요구대로 서로 종노릇하며 주인 노릇하며 방종하며 중독되어서 그런 인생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십자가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인데 하나님의 백성이 왜 세상 방법과 똑같은 방법으로 자유를 누린다는 의미 속에서 그렇게 방종하며 타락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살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종노릇 하십시오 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위와 아래의 질서가 있습니다. 먼저 온 자와 나중 온 자들이 있습니다. 또 중직자와 일반 평신도들이 있습니다. 오늘 우리 안에도 질서라는 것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믿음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될 것은 각자의 위치에서 서로 사랑으로 돌볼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위해서 몸부림쳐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서로의 위치에서 종은 종의 위치에서 상전을 사랑하고 또 주인은 주인의 입장에서 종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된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공동체가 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 가운데는 힘 있는 사람이 최고 아닙니까? 힘을 따라 살아가는 그것이 세상의 질서라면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셨다라는 이 놀라운 사실 하나로 인해서 우리는 내가 서 있는 위치와 입장에서 서로를 돌보고 사랑하며 서로를 위하여 책임질 수 있는 마음들을 가져야만, 몸부림치는 은혜가 있어야만 교회가 능력이 생긴다라는 사실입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몸부림을 쳐야 <clears throat> 능력이 생깁니다. 그래요. 몸부림친다는 것은 가만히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높일 수 있겠습니까? 나는 모든 것을 지키고 있는데 저 사람은 안 지키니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냐 말이에요. 그러나 몸부림친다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안 되기 때문에 몸부림치는 거예요. 안 되기 때문에. 내가 그 입장에서 그를 이해하고 사랑하고 돌보는 일은 쉽지 않는 일이기 때문에 우리가 몸부림치면서 그 일을 향하여 나아가게 될 때 그때 교회는 능력이 생긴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지 못하면 사도 바울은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15절 말씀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만일 서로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아멘.
아멘. 네, 초원의 야수들의 세계에서 일어나는 일들, 약육강식, 물고 떡 뜯고 서로를 멸망시키는 먹이 사슬 가운데 있는 그러한 모습을 말하면서 너희들이 서로 온 사랑으로 종노릇하지 못하면 서로 물고 먹으며 피차 멸망하게 된다. 피차 다 멸망하게 될 것이다 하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물어뜯는 것일까요? 내가 지혜롭다고 생각하니까요. 내가 옳다고 생각하니까요. 내가 옳으니 다른 사람을 물어뜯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고 먹으면 피차 멸망할까 조심하라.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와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십자가의 은혜로 구원받았는데 십자가의 은혜 때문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 일을 위해서 너희들이 부름을 받았는데 그 자유로 육체의 기회를 삼지 마라. 너에게 자유가 있다고 함부로 세상 사람들이 하는 그러한 형태로 살아가지 말고 오직 서로를 종노릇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먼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 성도들에게는요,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마음을 잃어버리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예배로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무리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지만 예배할 수 없다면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예배로 표현하고 1차적으로는 아주 가까운 사람들, 가족들, 형제들, 친구들. 디모데전서 5장 8절의 말씀을 오늘 본문의 말씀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디모데전서 5장 8절입니다. 읽어볼까요? 시작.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 사랑의 마음을 먼저 이야기하면서 예배, 하나님께 예배한 후에 가장 먼저 기억할 것은 아주 가까운 가족, 친족, 여기에 대해서 사랑을 베풀 수 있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사랑이 가장 가까운 자부터 사랑을 할 수 있어야 그 사랑이 움직일 수 있습니다. 또한 섬기는 교회를 사랑해야 합니다. 섬기는 교회를 사랑하는 훈련, 여러분이 직분자이면 직분자로서 책무를 다하는 인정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10의 1을 하나님께 드릴 때에 섬기는 교회에 드리는 거예요. 섬기는 교회에 예물을 드리지 않고 다른 곳에 예물을 드리는 것은 아주 올바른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부터 시작해서 내가 섬기고 있는 교회에다가 예물을 드리고 봉사하는 것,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줄로 재어준 아름다운 교회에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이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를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가장 가까운 사람과 교회를 섬기는 훈련이 있을 때 더 나아가서 연약한 이웃을 돌보고 심지어는 원수까지도 사랑할 수 있는 힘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세상을 섬기는 사명을 가진 자입니다. 우리가 기존 성도들이 평안과 화목을 가지는 것을 뛰어넘어서 다음 세대와 이웃과 전도 이웃을 전도하고 선교하는 일에 힘을 다할 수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가장 가까운 가족을 돌보라, 가장 가까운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세상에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면서, 세상에서는 어떤 능력도 발휘하지 못하면서 집안에 들어와서 폭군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께 쓰임받지 못합니다. 우리가 가장 가까운 사람들, 가장 귀히 여기는 교회에서 충성되게 헌신하고 때로는 져주고 때로는 헌신하고 정말 힘을 다하여 헌신하는 사람만이 세상에서 능력과 힘을 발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보십시오. 가정 안에 폭군들이 많습니다. 우리 교회 안에도 있을지 모릅니다. 여러분, 그러한 사람들은 결코 세상 가운데 어떤 영향력도 발휘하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가장 가까운 가족, 가장 가까운 교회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헌신으로 서로를 돌보고 서로를 위로하는 사람만이 복음을 전하는 능력의 사명자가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저와 여러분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한번 해볼까요? 우리 가정 안에서는 져줍시다. 네, 좀 져주세요. 남편은 아내에게 져주세요. 아내도 남편에게 져주세요. 여러분, 내가 져주는 훈련이 가까이 있어야 세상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데 가정에서 매일 이기려 그래요. 교회 안에서 매일 이기려 그래요. 내 생각이 옳다 그래요. 내가 맞다 그래요. 그러니 세상 가운데 어떤 능력도 교회가 나타내지 못하는 갈라디아 교회가 되잖아요. 갈라디아 교회는 자신이 지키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의가 생겼습니다. 나는 이것도 지키고 있는데 너는 이것도 못 지키니 너 신앙은 엉망이야 라고 정죄하고 판단하니까 세상 가운데 어떤 힘도 발휘하지 못하는 책망받는 갈라디아 교회가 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가장 중요한 것은 내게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는 져줄지라도 세상에서는 빛을 발하는 사명자가 되지 못하면 우리 서로가 위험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 하는 일이 율법주의 관점에서 율법으로 생각할 때 옳은 일인가를 생각하지 말고 지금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생각해보라. 지금 하나님이 보내신 이들을 사랑하는지를 돌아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의 말씀입니다. 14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온 율법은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같이 하라 하신 한 말씀에서 이루어졌나니. 아멘.
아멘. 온 율법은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자신같이 하라는 말씀에서 이루어졌다 그랬습니다. 이 말은 사랑을 하면 온 율법이 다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거든요. 사랑을 하면 온 율법을 다 이루는 것이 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지켰느냐 지키지 않느냐. 유대인들은 안식일 날 정말 힘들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집안의 청소는 안식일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집안의 청소를 하다가 청소 중에 빗자루가 딱 부러지면 빗자루는 못 고쳐요. 청소는 할 수 있는데 빗자루는 못 고치는 거예요. 그러니 청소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 빗자루가 부러졌을지라도 청소 안 하면서 나는 안식일을 지켰다, 나는 안식일을 지켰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한 난방을 틀거나 물을 데우는 것은 못합니다. 그러니 지금 추운데 난방을 떼야 되는데 난방을 안 떼는 거예요. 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 이방인이 한 명 딱 오면 너무너무 고마운 거예요.
우리는 못하니까 당신이 버튼만 좀 눌러줘. 그러면 우리가 추위에서 이길 수 있겠어. 이게 안식일을 지키는 유대인들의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율법주의 관점에서 이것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것이 너무너무 갈라디아 교인 안에서는 중요한 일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보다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예배하고 있느냐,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서로를 돌아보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 라고 오늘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중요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사랑으로 인하여 서로 종노릇하며 사랑으로 살아가야 할 중요한 사명과 의무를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랑한다라는 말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남을 사랑하고 도와주려면 자기 희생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같이 해볼까요? 사랑하기 위해서는 자기 희생이 필요합니다. 남의 돈을 가지고 봉사하는 것 안 됩니다. 남의 돈을 가지고 사랑한다고 말하고 뭘 하는 것처럼 하는 것 안 된다는 거예요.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 한다는 의미는 나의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내가 봉사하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것, 내가 내 물질을 드리면서 사랑을 표현하는 것. 그러니 남이 가진 권리를 가지고 자기 의를 주장하는 것 매우 옳지 않는 방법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습니다. 저 사람을 보내주십시오. 안 된다는 거예요. 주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사용하여 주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 한다라는 의미를 잘 기억해야 합니다. 나의 희생과 나의 헌신이 없는 사랑이 어찌 사랑이 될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그러면 너의 물질을 헌신해라. 너의 마음을 내게 드리라. 봉사함으로 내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는지를 나타내라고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희생, 자기 희생, 자기 희생이 있을 때 진정한 사랑이 우리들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설교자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씀을 증거할 때 누구를 들으라고 말하는 설교는 올바른 설교가 아니잖아요.
나 자신이 먼저 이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서야만 진정한 설교가 되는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인생 가운데 희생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나의 희생, 다른 사람의 희생 아니고요. 주님, 제가 주님을 위해서 헌신할 테니 저 사람을 사용해 주십시오. 그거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헌신과 나의 수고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사랑함에 있어서 중요한 점검해야 될 것은 의미 없는 용서와 사랑은 문제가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태어나서 부모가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올바른 길을 걷지 못했을 때 그건 잘못이라고 말해야만 자녀가 망나니가 안 되는 겁니다. 잘못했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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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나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랑한다. 서로 사랑으로 종노릇 한다라는 의미 속에 저와 여러분이 나 자신의 희생으로부터 사랑은 출발해야 될 것이고, 또한 의미 없는 용서와 사랑은 오히려 문제가 될 수 있다라는 이 사실을 우리는 마음에 기억하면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오늘 이 귀한 아침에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달라야 한다. 같이 해볼까요? 우리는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다 자유를 받았어요. 얽매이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자유를 받았기 때문에 자유를 받은 사람들은 자유를 받은 사람답게 살아야 하는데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 겁니다. 똑같이 끌려다니고 주인 노릇하고 방종하며 살아가는 이 시대를 향하여 사도 바울은 경종의 말씀을 우리에게 울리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종노릇해라. 서로 종노릇해라. 서로 각자의 위치에서 사랑하라. 주인은 주인의 위치에서 사랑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종은 종의 입장에서 사랑을 베풀기 위하여 힘을 다하는 시간이 될 때 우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능력의 교회가 될 수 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건강한 교회는 <clears throat> 하나님께 예배하는 일에 힘을 다하는 교회이고, 성도들에 대한 섬김과 훈련과 실천이 교회 바깥으로 나아가는 것이 교회의 가장 건강한 모습 아니겠습니까?
우리 에덴교회는 건강한 교회를 위하여 전진하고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건강하고 아름답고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여러분 마음껏 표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섬기되 나의 헌신으로부터 시작해야 한다는 거예요. 내 헌신으로부터, 내 수고로부터, 내 희생으로부터 교회가 새롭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을 가질 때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고 그 헌신과 수고를 받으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그것이 바로 흘러 흘러 넘쳐 바깥으로 퍼져나갈 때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바라보면서 저 교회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다라는 평가를 받는 교회, 저와 여러분의 교회가 될 때 에덴교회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교회로 성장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리 선교를 열심히 해보세요. 아무리 열방 가운데 뛰어난 일을 해보세요. 우리가 내부 안에서 헌신이 없고 수고가 없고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면 우리는 갈라디아 교회처럼 책망받는 교회로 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우리 가정, 여러분 꼭 돌보십시오. 우리 가정, 내 가정이 먼저 남편으로, 아내로, 자녀로, 부모로 서로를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아름다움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그런 아름다움을 잃어버리면 우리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오늘 이 시간 우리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의 삶의 현장에서 가장 기초부터 사랑하고 위하고 아끼고 져주고 희생하고 새로운 출발로 서라, 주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